저 지금 진짜 큰일 났어요. 어제
약간 환불 원정대 언니들 스트레스 받고 과다 지출하는 거. 백육십 불 할인되는 효과를 그걸 그걸 했으니까 옮겨주세요 하면. 아, sorry. My first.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하, 여러분, 저 지금 진짜 큰일 났어요. 어제 카페에서 설거지하는데 제 핸드폰이 그 물 웅덩이, 설거지 옆에 물 웅덩이가 얇게 있었는데 거기에 뒤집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엥? 뭐야 하고 바로 꺼냈죠? 터치가 잘 안 되길래 에이 이러다 되겠지 하고 집에 오자마자 드라이기로 말리고 막 쌀에 담가놨고 담가놨거든요. 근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쳤다 하고 오늘 아침 여섯 시부터 잠이 안 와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지금 찾아보니까 액정 수리를 공식 대리점 가서 하면 뭐 운이 좋으면 무료로도 해주나 봐요. 근데 문제는 지금 제일 빠른 예약 시간이 채드스톤이거든요. 채드스톤은 지금 트레인으로 가면 한 시간이 걸리는 엄청 큰 쇼핑센터이기도 해요, 멜버른에서. 근데 제가 이런 이유로 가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일단 한시라도 지체할 수 없는 이 조급한 마음에 예약을 했고요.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예약을 했고 지금 빨리 준비를 하고 채드스톤으로 가보려고요. 지금 어떤 상태냐면 제가 계속 만지니까 화면이 이제 아예 안 나오고 안에 근데 소리는 나고 안에서 뭔가 작동은 되고 있어요. 근데 화면만 안 나오는 상태. 하... 일단 제가 일단 출발을 하고 화면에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노트북으로 어떻게 가는지를 적어놨어요. 연습하고 가야 됩니다, 영어를.
도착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멀진 않네요. 근데 제가 일부러 옷을 약간 환불 원정대 언니들처럼 입었거든요. 알죠? 약간 세게 보이고 싶은 저한테 왠지. 아, 지금 마이크 충전도 안 돼서 버스 기사 아저씨가 친절하게 버스를 태워줘서 일찍 도착을 했는데요. 일단 짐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커요. 지금 샵이 다 열지도 않은 시간에.
아직 회의 중? 아직 자기들끼리 회기, 회의 중인데 저는 아홉 시 십오 분 예약자거든요. 아마 앞에 여자 한 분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분은 아홉 시 예약자가 아닐까. 일찍 오길 잘했다고 생각을 하면서 열자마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폰 상태는 안 돼요, 아무것도. 근데 소리는 들려요. 해외나 외국이나 아침 회의 분위기는 표정이 좋진 않다. 아, 진짜 개빡쳐요. 너무 갑자기 비용이라 지금 스트레스를 빡 받아서 일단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왔거든요. 리프폰을 받으면 육십 불인데 삼, 사 일을 기다려야 되고, 그게 아니면 이제 아이폰 십육에 이백오십육 기가로 바꾸면 천 불을 더해서 천육백 불을 내, 내는 거죠. 대신 바로 받을 수 있는. 일단 먹고 생각하는 걸로. 스트레스 받고 과다 지출하는 거. 아, 거의 아이폰 식스를 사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결국 새 핸드폰을 사기로 결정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 기프트 카드를 여러 장 사서 하면 백육십 불 할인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다는 글을 찾아가지고 백육십 불이면은 거의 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덟 장? 이, 이백 불짜리 여덟 장을 샀어요. 그러면은 이 이백 불짜리 여덟 개로 인해서 제 포인트에, 보레스 포인트에 백육십 불어치가 쌓이는 거거든요. 그럼 그거를 돈으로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꿀팁. 천육백 불인데 아까 이걸 사면서 우리가 백육십 불에 그걸 했으니까 결론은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거죠. 아이폰.
I'm going to subscribe you.
<laughs> No, very small, small channel.
근데 색깔이 너무 촌스러워. 여보세요? 이렇게 편하게 옮길 수가 있다. 예전에는 통신사 거기 가가지고 옮겨주세요 하면은 이제 세 시간 후, 다섯 시간 후에 찾으러 올게요 이러고 컴퓨터로 연결해서 컴퓨터 연결한 다음에 컴퓨터에 있는 거 또 옮기고. 어, 끝났어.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백육십 불? 이렇게 사면 고장난 아이폰 새로 싸게 살 수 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 두 번째 질문인데 제가 지금 해외에 있거든요. 그래서 호주에 있는 애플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 그 리, 수리를 받아도 보상이 가능한가요, 혹시?
응. 드라이 오렌지. 주신 치킨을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부활절 전날인데 새로운 카페에서 하루 세 시간만 도와달라고 해서 지금 카페 앞에 왔습니다. 지금은 돈캐스터까지 제가 날라왔고요. 돈캐스터도 엄청 큰데요? 쇼핑센터가? 엄청 크고 채드스톤이랑 비슷한 느낌? 그래서 오늘 리퍼폰을 받고 저는 보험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애플 스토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calling Apple.
Hi.
Hello, thanks for calling Apple Support. My name is John. Can I please have your first and last name?
Pardon?
Can I please have your first and last name?
Uh, my first name is Kim. Ah, sorry. My first name is Dahin. And
Mm, thank you so much. How are you today?
uh, I'm good. How are you?
I'm also good. How can I help you, by the way?
Yes, actually, I went to Apple Store located in Doncaster two days ago because my phone is broken, and then I I need the I need a replacement phone. So I I got it, and then I got a receipt as well, but I need a repair estimate estimate.
Mm-hmm.
Oh, sorry, <laughs> it's so difficult. Estimate.
That's
Can you understand?
all right. Um, no worries.
Estimate. Yeah,
So just want to make just want to make sure that I understand you correctly. Okay.
yeah.
So what you're trying to say is that
I mean, I need some document for ins- insurance. So can I get the estimate, refer estimate, estimate, estimate detail?
oh, repair estimate, correct?
Yeah, yes, yes.
D for Delta or dog?
Yeah, D, D for A B C D, D.
Uh, E for elephant.
Yep, yeah.
Uh huh.
And then A, F A, and then H, and E, E, double E.
Uh huh. Uh huh. E for elephant.
Yes.
Double E. Uh, got it.
Yeah, double E and N.
N for Nancy or November.
Yes.
Work down here.
오늘 학교 개학날인데 트램 시간 잘못 봤다는 건 핑계고, 아, 늦었어요. 근데 다행히 반에 어떤 한 명이 단톡방에 저쪽 제, 제가 사는데 좀 더 위쪽에는 지금 사고가 났나 봐요, 차. 그래서 늦을 것 같다 길게 보냈는데 밑에 애들이 나도 나도 이렇게 보내길래 저도 묻혀가게 했습니다.
Hey, well there. This goes down. This goes down too. Oh, that's why it's messing with me.
빰 빠람빰빰빰.
Tip me over and pour me out.
Yeah.
Okay.
Thank you.
Good job. I'm so nervous.
It's okay. Let's go.
<laughs> So I prepared the English song. I think you guys know, everyone knows this song. Head and shoulder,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Head and shoulder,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Hey, Hey.
Eyes and ears and nose and mouth. Head and shoulder, knees and toes.
<laughs> Yeah.
And this is a Korean song. Very simple, simple song. It's about the bear family. So daddy, mother, baby. Three baby live inside same house. So <clears throat> 뭐였지? 아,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곰 세 마리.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Yeah.